자, 아까 밭에 갔다가 담금 작업하고 매장 이쪽 또 공장 앞에까지 예초 작업할 거예요. 풀 깎고 또 연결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자, 지금 이렇게 예초 작업을 다 끝내놨어요. 이거는 헛개나무고요. 이제 벌들 때문에 이제 심어놓은 거고, 이렇게 매장이죠. 저 매장 이렇게 쭉 다 제초 작업을 다 했습니다. 일단은 뭐 나머지는 천천히 치워야 될 거고, 이렇게 벌통이 있어서 대표도 다 깎아줬고, 속상해도 벌 한 통이 나갔기 때문에 뭐 지금 또 다시 5통밖에 안 남았는데 그거라도 다시 잘 해봐야 되겠죠, 여러분들. 자, 예초 작업은 이렇게 마무리 졌습니다. 자, 산삼주를 또 이렇게 담아봤습니다. 이게 45병인데 상당히 큰 병이죠. 자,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지만 상당히 삼이 큽니다. 여러분들 잘 생겼고 나이도 많고, 자, 판매가 되질 않아서 이렇게 담금용으로 또 이렇게 소장을 하게 되었습니다. 자, 보시면 알겠지만 나이들도 많고 좋은 삼들이에요. 어차피 뭐 또 나중에 이렇게 약으로 찾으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생물로 판매는 안 되었지만 그래도 이렇게 삼을 담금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.